친구들은 주님 이름 어떻게 부르나요? 합당하고 올바르게 주님 이름 불러요. 안 돼요, 안 돼요. 가볍게 부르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농담하며 부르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화내면서 부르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돼요.
친구들아, 주님의 이름은 참 소중하고 보배로운 이름이란다.
아멘, 주 예수님.
친구들은 주님 이름 어떻게 부르나요? 합당하고 올바르게 주님 이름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깨끗한 입술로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불러보자. 주 예수님.
순수한 마음으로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불러볼까? 부르자.
사랑의 마음으로 불러요. 입을 열고 마음 열어 주님 이름 불러요.
주 예수님.
1절입니다. 친구들은 주님 이름 어떻게 부르나요? 합당하고 올바르게 주님 이름 불러요. 안 돼요. 안 돼요. 가볍게. 가볍다의 수어 표현입니다. 부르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농담하며 던지듯이 부르는 걸 의미합니다. 농담하며 부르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화내면서 부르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 명찰처럼 여기 이름 가슴에 표시합니다. 함부로. 함부로의 수어 표현입니다. 불러서는 안 돼요. 2절입니다. 앞에 두 줄은 1절과 동일합니다. 불러요, 불러요, 깨끗한 입술로 불러요. 깨끗하다의 수어 표현입니다. 불러요, 불러요, 순수한 마음으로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사랑의 마음으로 불러요. 입을 열고 마음 열어 주님 이름 불러요.
친구들은 주님 이름 어떻게 부르나요? 합당하고 올바르게 주님 이름 불러요. 안 돼요, 안 돼요. 가볍게 부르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농담하며 부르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화내면서 부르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돼요.
친구들아, 주님의 이름은 참 소중하고 보배로운 이름이란다.
아멘. 주 예수님.
친구들은 주님 이름 어떻게 부르나요? 합당하고 올바르게 주님 이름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깨끗한 입술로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불러보자. 주 예수님.
순수한 마음으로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불러볼까? 부르자.
사랑의 마음으로 불러요. 입을 열고 마음 열어 주님 이름 불러요.
주 예수님.